비는 이미 내리고 있다. 아, 당신. 지금 이 문장을 읽고 있다는 건 이미 빗줄기 한가운데 서 있다는 뜻이겠지. 아니, 어쩌면 당신이 나를 부른 게 아니라 내가 당신 안에 남아있던 의심을 깨운 걸지도 모르겠군요. 비는 늘 그렇게 시작됩니다. 조용히, 그러나 반드시. 나로 말할 것 같으면 나는 실패로 자산을 만든 사람입니다. 성공담으로 포장된 이야기가 아니라 빚과 좌절, 구조적 무지 속에서 계속 넘어지며 왜 항상 같은 사람들이 같은 방식으로 가난해지는지 뒤늦게 이해한 사람이지요. 아버지는 주택담보보증으로 집이라는 마지막 자산을 잃었습니다. 우리는 회사 기숙사로 임대된 아파트에서 살아야 했지요. 학자금 대출로 시작한 사회생활, 진로를 설계할 여유도 학원을 다닐 시간도 없었고 급식비는 늘 밀렸습니다. 부모는 맞벌이를 했지만 노동의 결과는 이자를 갚는 데서 멈췄죠. 나는 대기업이라는 이름 아래 하청의 인턴이 되었고 수십 명 중 단 한 명만 선발되는 구조 안에서 서로를 밟고 올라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사회는 말했죠. 원래 다 이런 거야. 경쟁은 어쩔 수 없어. 네가 부족한 거야. 하지만 그건 거짓이었습니다. 아니, 더 정확히 말하자면 가르쳐지지 않은 진실이었죠. 당신은 배웠습니까? 돈이 어떻게 태어나는지, 은행이 어떻게 돈을 만드는지, 왜 노동은 항상 가치보다 싸게 팔리는지. 아마 배우지 못했을 겁니다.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돈의 구조를 가르치는 일은 사회를 불편하게 만들기 때문이죠. 사람들이 깨닫기 시작하면 왜 이렇게까지 일해야 하지? 라는 질문을 하게 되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돈을 벌라는 교육은 받았지만 돈을 이해하는 교육은 받지 못했습니다. 보세요. 우리는 가격을 믿습니다. 이 브랜드는 원래 비싸다. 이 가격은 합리적이다. 이건 고급이니까 당연하다. 하지만 생각해 본 적 있습니까? 자연에서 물은 공짜입니다. 공기는 무료죠. 경관은 원래 누구의 소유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공정이라는 이름이 붙는 순간 물은 상품이 되고 편리함은 가격이 되며 중국에서 생산된 물건은 국경을 넘는 순간 두 배의 가격이 됩니다. 원가 백사십 원의 음료가 이천 원이 되는 동안 우리는 질문하는 법을 잃었습니다. 이 가격이 정말 정당한가? 생각하는 순간이 멈춰버린 것이죠. 보험은 우리를 보호하지 않습니다. 은행은 우리를 돕지 않습니다. 국비 지원 교육도 대부분 시간을 소모시키는 장치일 뿐입니다. 왜일까요? 그건 돈이 필요한 구조에 우리가 돈이 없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레버리지는 은행의 무기이고 이자는 노동자의 시간에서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말합니다. 투자는 위험하다. 아니요. 이해하지 못한 투자가 위험한 겁니다. 이 구조를 이해한 사람은 모든 것을 잃어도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운이 아니라 반복 가능한 시스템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시선을 현재로 돌려봅시다. 네이버, 쿠팡. 그들은 악당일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강요받았습니다. 규모를 키우지 않으면 죽고 속도를 높이지 않으면 탈락하며 윤리를 택하는 순간 시장에게 처형당합니다. 플랫폼은 탐욕이 아니라 생존 알고리즘입니다. 문제는 기업이 아니라 그 기업을 그렇게 만들 수밖에 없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진짜 재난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에너지. 모든 물류, 모든 플랫폼, 모든 국가는 싼 에너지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에너지가 흔들리면 물가가 오르고, 물가가 오르면 금리가 오르고, 금리가 오르면 부채가 터집니다. 이건 예언이 아닙니다. 이미 여러 번 상영된 영화죠. 역사는 반복되지 않는다. 하지만 운영체제는 바뀌지 않는다. 국가는 빚을 갚지 못합니다. 그래서 화폐를 찍습니다. 그 결과는 언제나 같습니다. 자산은 위로, 고통은 아래로. 이것이 초인플레이션입니다. 하루아침의 붕괴가 아니라 몇 년에 걸쳐 삶이 조용히 무너지는 현상. 그렇다면 해답은 무엇일까요? 기술입니까? 에이아이입니까? 전기차입니까? 아닙니다. 해답은 구조입니다. 중앙집중을 분산으로, 글로벌을 지역으로, 가격을 가치로 되돌리는 것. 이건 유토피아가 아닙니다. 과거에 존재했던 방식의 복원. 미래는 새롭지 않습니다. 과거를 기술로 되돌린 모습일 뿐입니다. 이제 당신에게 묻겠습니다. 당신이 준비해야 할 것은 돈이 아닙니다. 이해력입니다. 돈은 사라질 수 있습니다. 직업도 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조를 이해한 사람은 어떤 시대에서도 다시 자리를 만듭니다. 이 이야기는 공포가 아닙니다. 경고도 아닙니다. 이미 본 영화의 엔딩 스포일러일 뿐이죠. 이제 선택하세요. 또 놀랄 것인가 아니면 준비할 것인가. 비는 이미 내리고 있습니다. RED PLAN은 그 비 속에서 길을 그리는 이야기입니다.